네, 안녕하세요. 아니면 말고 윤동규입니다. 계속 카메라 테스트를 해본다고 하고는 있는데 확실히 그냥 카메라 켜고 이런 포즈를 잡아보고 이런 <laughs> 표정을, 이런 시선을 줘보고 이런 표정을 지어보고 컴퓨터에 옮겨가지고 막 비교해보고 이런 것보다는 사실은 실제로 말을 해보는 게 제일 좋은 테스트인 것 같아요. 근데 테스트용으로 말을 한다라는 거는 또 그 말이 이제 실제로 하는 말이 아니니까, 실제로 하는 말이긴 하지만 실제로 하는 말이 아니기 때문에 진정한 의미의 테스트는 되지 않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이런저런 변수를 막 고려해 가면서 테스트를 하면서 차이를 좀 의도적으로 좀 줘보려고요. 예를 들어서 옷을 이게 이래봬도 4개를 <laughs> 갈아입은 거거든요. 그러니까 옷이 뭐 중요하다고 생각은 해요. 중요하지만 지금 내 최종 옷을 고를 필요는 없다고도 생각은 해요. 그렇지만 이제 최선을 다해보는 거죠. 최선을 다해본 다음에 더 나은 방향을 필요로 하는지, 더 나은 방향이 필요로 하는지 아닌지를 그때 가서 생각을 해볼 수 있으니까, 대충 했으면은 아, 대충 해서 이래 라고 생각할 거잖아요. 그래서 옷이 그랬고 조명이 그랬고, 조명도 위치를 이쪽에서 주는 걸로 테스트 해봤다가 이쪽으로 바꾸고, 마이크도 조금 더 입이랑 가까운 위치로 옮겨보고, 시선이 저는 되게 중요한 것 같은데, 시선 뭐가 더 자연스러운지, 얼굴 방향 뭐가 더 좋은지 뭐 인스타그램 스레드에 올려가지고 사람들 투표도 받고 그랬어요. 그러면서 이제 DM 받고 댓글 달리고 하면서 아, 압도적으로 이쪽 방향이 자연스럽다는 얘기가 많구나. 그러면은 몸까지 이렇게 틀어볼까? 아니면 정면에서 시선만 여기로 볼까? 몸의 비율은 어디까지 가는 게 더 좋을까? 원래 한 이 정도였는데 어깨가 너무 왜소해 보인다? 라는 얘기에 또 카메라를 내리고 의자를 높이고 뭐 이런 식으로 여러 가지 디테일한 수정을 하고 있어요. 이게 솔직히 말하는 콘텐츠잖아요. 그 하고 싶은 게 최종적으로 원하는 게 말하는 콘텐츠인데 말의 내용은 생각 안 하고, 지금 제가 하고 있는 거 다 그냥 대본 같은 것도 없고 어떤 이야기를 할지도 안 정하고 그냥 카메라 켜놓고 떠오르는 대로 말하고 있는 건데, 말의 내용이 사실은 제일 중요한 거잖아요. 무슨 얘기를 할지 여기에 신경 쓰는 게 맞아요. 맞는데 무슨 말을 할지를 어떻게 찍을지는 매번 생각할 필요는 없잖아요. 한번 생각하고 정해놓고 그대로 계속 찍으면 되지만 무슨 말을 할지는 어떻게 보면은 매번 다른 거니까, 아, 그러면은 템플릿을 만들 수 있는 것부터 만들자. 이게 어떻게 보면 제 템플릿인 거예요. 마이크 위치는 여기, 카메라는 여기에 두고, 문이랑 책장을 수직으로 두고, 인물의 헤드룸은 이 정도 놔두자. 뭐 유니폼처럼 셔츠는 이걸 입고, 이게 질리면은 이 브랜드의 이 셔츠로 바꾸자. ISO는 지금 몇이고, 뭐 셔터 스피드, 조리개, 심지어 이제 색보정 할 때 어떤 룩을 씌울지에 대한 템플릿도 지금 어느 정도 해놨어요. 그런데 제가 정할 수 없는 거, 지금 단계에서 정할 수 없는 거, 어떻게 하면 시선이 더 자연스럽게 토크를 할 수 있느냐, 그거는 토크를 해봐야 알 것 같은 거죠. 근데 그냥 스틸 사진으로서, 그러니까 움직이고 있는 윤동규가 아니라 그냥 스틸 사진으로서 이 윤동규는 꽤나 만족스럽더라고요. 그러니까 제 얼굴이 너무 뭐 근사해 이런 얘기가 아니라 이 무드? 이 방의 무드와 제 인물의 피부톤이라든지 하여튼 그 무드가 되게 너무 만족스러웠어요. 생각보다 되게 만족스러웠어요. 어느 정도냐면은 어제 사실은 낮잠을 조금 잤어가지고 밤에 잠이 안 와가지고 조금 카메라 테스트를 조금만 더 하다가 자야지 했는데 너무 마음에 들어버린 거예요. 어제 카메라 테스트가. 그래서 하루 종일, 오늘 지금 새벽 1시 52분인데 이때까지 애들 다 자고 혼자 테스트를 할 수 있는 이때까지 언제 찍을까 언제 찍을까를 기다리고 있었던 거예요. 그러니까 오랜만에 되게 뭔가 두근거리는 작업인데 토크 콘텐츠인데 토크를 하기 전에 세팅인데도 이렇게 재밌는 거예요. 물론 세팅만 재밌을 수도 있어요. 그런 콘텐츠도 많지만은 그냥 이렇게 잘 갖고 놓은 다음에 계속해서 유지보수, 유지보수 하는 과정을 기대하게 하는 그런 콘텐츠일 것 같아요. 그래서 이런 것도 생각하고 있어요. 이제 토크 콘텐츠에서 쓸 입을 뭐 유니폼처럼 입을 셔츠 고르기. 근데 그거를 이제 어떤 브랜드의 <laughs> 마케터라든지 패션 디자이너라든지 그런 사람이랑 막 얘기를 한다든지, 살을 빼는 것도 그냥 살을 뺀다가 아니라 토크 콘텐츠를 할 건데 여기에서 살을 뺀다라는 식으로 뭔가 더 재밌게 이어질 수도 있겠다. 물론 좀 게을러서 그런 것까지 못할 수는 있지만 그런 상상을 하니까 재밌더라고요.
토크 콘텐츠를 하는 것 자체는 저번 시간에도 얘기를 했는데 그냥 사람을 불러오고 싶었어요. 여기에 인물이 한 명 더 있을 수도 있고 이 공간이 아니라도 어쨌든 팟캐스트를 할 수도 있고 하는데 이제 비주얼적인 색감, 질감은 조금 문화컬처의 색이다라는 걸 좀 보여주고 싶어가지고 그런 욕심을 부리고 있는 중이었습니다. 근데 말도 안 되게 욕심을 부릴 건 아니에요. 예를 들어서 옥상에서 찍었는데 그게 꽤 괜찮았지만 추우니까 그건 못하겠다. 이런 식으로 실내지만 자연광을 기다리지는 못하겠다. 새벽에 찍을 일이 많으니까 조명을 치고 조명을 치긴 칠 거지만 두 개, 세 개 이렇게 치지는 못하겠다. 그럼 하나만 벽에 바운스를 치고 뭐 그런 식으로 욕심은 부리되 타협할 거는 다 타협하면서 콘텐츠를 준비하고 있습니다. 이게 정답이 없는 콘텐츠잖아요. 사실은 토크 콘텐츠로 되게 잘 나가고 있는 사람들, 이미 이제 유럽이래. 유튜브에 해외에서는 이제 talking head 콘텐츠가 되게 인기란 말이에요. 대세까지는 모르겠다. 하여튼 몇십만, 몇백만 팔로워를 가진 유튜버들이 그냥 이렇게 카메라 켜고 그냥 이야기만 계속하는 콘텐츠들이 많단 말이에요. 근데 어쨌든 걔네들도 뭔가 자기만의 룩이 있어. 때깔이 있어. 그 신경을 쓴 사람들은 되게 신경을 썼고, 와 이거 뭐 돈 많이 들었겠네 라는 느낌도 있고, 그냥 딱 봐도 핸드폰 카메라로 찍은 사람도 있고, 그냥 컨셉적으로 옛날 레트로한 캠코더로 찍는 사람도 있고, 아니면 그냥 뭘로 찍었든지 그냥 너무 예쁘거나 너무 잘생긴 사람도 있고, 그런 레퍼런스들을 하나하나 보면서 나한테 제일 잘 맞는 게 뭔지를 조금 고민을 했었어요. 근데 일단 이 공간이어야 될 것 같은 이유는 일단 여기 말고는 나만의 <laughs> 공간이, 나만 혼자 있을 수 있는 공간이 아직은 없으니까 집에. 그래서 이 공간은 무조건 필수였고, 자연광이 안 들어와요. 여기서는. 들어온다고 하더라도 이제 새벽에 찍으니까 컨트롤하기는 힘들지만은, 그럼 자연광 없이 조명 하나만 쳐서 어떻게 하면 talking head 콘텐츠를 좀 자연스럽게 할 수 있을까? 이거를 계속해서 고민하는 요 며칠이었습니다. 재밌었어요. 의식적으로 이런 피드백도 있었어요. 턱을 이렇게 제가 드나 봐요. 그러니까 이렇게 이야기를 하나 봐.
이렇게 이야기를 하는 이유? 굳이 내가 왜 이렇게 얘기하느냐에 대한 이유를 말하면은 저는 이게 <laughs> 괜찮은 것 같단 말이죠. 그러니까 제 얼굴이, 그러니까 옛날에 막 얼짱각도 같은 거 생각하면은 카메라를 이렇게 들고 막 이렇게 찍었잖아요. 근데 저는 그렇게 나온 그 얼굴이 좀 밉상인 것 같더라고요. 그러니까 좀 오히려 이렇게 카메라를 들고 이렇게 내려와 보면서 찍는 그 느낌이 뭔가 좋았어요. 그냥 느낌이 좋았어. 그래서 그런 기조가 깔려 있다 보니까 카메라에도 턱을 조금 드는 버릇이 생긴 것 같아요. 정확하게 모르지만은. 근데 그거에 대한 지적을 받았으니까 의식적으로 턱을 조금 내리려고 하는데 이러면 또 이런 눈빛이 되잖아. 이런 불만 많은 눈빛이 되잖아. 그러니까 이 턱의 각도도 난 잘 모르겠는 거예요. 고개를 어느 정도 들어야 되고 어깨는 어느 정도 펴야 되고 손은 제스처는 어떻게 사용해야 되고 이런 것들은 해봐야 알 것 같은 거예요. 이야기를 많이 떠들어 봐야. 오늘 되게 그 여러 댓글들이나 DM들 중에서 제일 흥미로웠던 게 로저 디킨스의 그 인터뷰 촬영에 대한 거였어요. 그러니까 좀, 와, 너무 그럴듯하다 해야 되나? 맞네, 그렇네 라고 느껴지는 게, 지금 이 카메라 너머에, 이 카메라 뒤에 인물이 있다고 생각을 하고 그 인물과 내가 대화를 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여기에 사람이 있는 거예요. 이 인물과 대화를 하는 나를 인물과 인물 사이에 카메라가 등장해가지고 찍는 것인 거예요. 그런 구도. 그러다 보니까 약간 거리도 조금 가까운 그 피사체와의 거리도 가까운데 조금 광각 렌즈로 찍고 그 뒤에 인물이 있다라는 게 느껴지도록 카메라를 약간 옆으로 비켜서 시선을 주고, 그래서 지금 그걸 의식하고 하고 있기는 해요. 그래서 여기에 누가 있을 것 같은 느낌이거든요. 근데 이것도 어떻게 비춰질지가 좀 궁금하고, 정답은 아니겠지만은 정답을 찾아가는 과정 중에서 최소한의 조건은 이게 정답일 거라는 믿음은 있어야 된다고 생각을 해요. 이게 정답은 아니겠지? 아닐 가능성이 많겠죠? 그런데 이게 정답일 거야 라는 믿음이 없다면은 정답이 아니라고 했을 때 더 나아질 방법이 없는 것 같은 거예요. 근데 이게 정답이 아니라면은 그러면은 뭐가 정답일까에 대한 넥스트 스텝이 계속해서 있는 거니까 저는 이게 아마도 정답일 것 같아요. 지금 이 모든 세팅이. 근데 다만 이제 옷은 더 좋은 방법이 있을 것 같고, 그 외에는 어깨 피고 디테일한 이런 것들, 고개 이런 것들은 조금 하면서 맞춰가야 되겠죠. 사실은 이것도 사람들이 이 얼굴 방향이 제일 낫다라고 해서 이걸 선택하긴 했지만은 또 이거 하다 보면 이게 더 익숙할 수도 있잖아요. 근데 이거에 지금 당장 제가 만약에 익숙하다고 하더라도 시선을 줄 데가 없는 거예요. 그럼 하다못해 벽에 누구 얼굴이라도 붙여놔야 되는데 지금 단계에서는 이걸 내가 뭘 봐야 될지 모르겠다. 그냥 흰 벽을 보고 있는 거란 말이에요, 지금. 이러면 정신병 걸릴 것 같아요. 그래서 일단은 내 얼굴을 보고 있는 이 구도가 좀 좋아요. 편한 것 같아요. 그래서 고민을 조금 해봤는데 아니면 말고라는 유튜브 채널에 이 풀 버전을 올리면서 이거가 좀 확장이 되면 좋겠다라는 생각을 했어요. 그러니까 이 때깔, 이 색감으로 토크하고 있는 이 얼굴, 이 사람이 여러 계정을 하고 있잖아요, 실제로. 그러니까 여러 계정에 다 같은 포맷으로 올라오는 거야. 다른 이야기를 하면서. 뭐 그렇게 되면 재밌겠다. 약간 연동, 연계가 되니까 뭐 걔가 얘야? 얘가 걔야? 하는 식으로 이어지는 것도 매력적일 것 같고, 반대로 뭐 짜증이 날 수도 있겠죠. 얘는 뭔데 계속 나타나? 일 수는 있겠지만 잘 됐을 때만 생각하자고요. 뭐 그렇습니다. 그래서 이게 마음에 들면 제가 그 다음으로 하고 싶은 거, 이 마이크를 지금 컴퓨터로 따로 받고 사운드를 나중에 편집 단계에서 합치는데 캠코더로 바로 XLR 단자로 받고 싶다 라는 목표가 하나 있고요. 욕심이 하나 있고, 지금 카메라 세팅이 너무 괜찮다, 완벽하다 하면은 아예 그냥 위치를 픽스하고 싶고, 또 내가 뭐 하고 싶냐? 이게 괜찮다, 나름 오래 간다, 의미가 있는 반응이다 하면은 이제 여기다 게스트를 초대해도 될 것 같아요. 그래서 둘이서 이야기를 하기 위한 공간으로 조금 활용을 해보고 싶고요. 그때는 이제 마이크를 좀 다른 걸 쓰던가 하나 더 사던가 해야겠죠. 그리고 팟캐스트를 하게 되면 이 공간과는 어쩔 수 없이 떠나겠지만 이 무드, 이 컬러를 계속해서 가져갈 수 있도록 고민을 해보려고 합니다. 그리고 이 토크 콘텐츠가 만들어지는 과정을 브이로그가 됐든 뭐 콘텐츠로 만들어도 재밌을 것 같고요. 아니면 말고라는 채널이 결국에는 이제 침착맨으로 치면 원본 저장소 같은 거예요. 아니면 말고 원본을 여기 채널에 일단 박아 넣는데 이거를 좀 잘게 조립해가지고 기호에 맞게 여기서 쓰고 저기서 쓰고, 지금 제가 뭔가 토크 콘텐츠에 대한 이야기만 하는 토크 콘텐츠였지만은 대중문화 이야기를 한다든지 육아 얘기를 한다든지 갑자기 뭐 어떤 수집품, 나 이거를 오늘 이번에 샀는데 하고 수집품 이야기를 하면 또 그 투렌트즈로 좀 연계가 되고 뭐 그런 것들이 좋은 것 같아요. 제가 꿈꾸던 이상적인 토크 콘텐츠가 될 수 있을 것 같아서 조금 설렙니다. 여기까지 해볼게요. 테스트 치고 너무 말을 많이 했네요. 바이바이.